증언이 살인사건의 결정적 증거가 됐던 이야기 기억하시죠?
너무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한 여성이 사망을 했는데 그녀가 기르던 앵무새가 계속 외치던 이름. 알고 보니 여성을 살해한 사촌의 이름이었어요.
맞습니다. 지금 소개할 순위가 바로 동물이 결정적 증거가 된 사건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영국 경찰은 데니 브라운, 스테판 발다우프 등 여섯 명을 체포하는데요. 이들의 혐의는 바로 마약 밀매를 공모한 혐의. 이들의 마약 밀매 작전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밀했습니다. 호주에서는 마약을 더 비싼 값으로 쳐준다는 소식에 영국에서 호주로 수출하는 산업용 굴착기에 마약을 은밀하게 숨겨 밀매를 시도한 건데요. 하지만 다행히 호주 당국에서 굴착기 팔 부분에 숨겨져 있던 마약을 발견, 이를 곧바로 제거했다고 합니다. 당시 굴착기 팔 부분에서 발견된 마약은 약 영 점 사 톤에 육박하는 엄청난 양. 그 금액만 해도 무려 칠백칠십억 원 상당.
진짜 어마어마한 양이네요. 저런 어마어마한 양의 마약이 한 나라에 퍼진다고 생각을 해봐요. 너무 끔찍합니다.
이후 호주 경찰은 마약 밀매범들을 소탕하기 위해 대대적인 수사를 벌였는데요. 이들이 보낸 굴착기에 위치 추적기와 감청장치를 달아 원래 장소로 다시 보냈지만 이를 눈치챈 조직원들이 종적을 감춰 이들을 검거하는 데 실패. 마약 밀매 조직원들은 경찰의 눈을 피하기 위해 폐쇄형 메신저로 소통, 마약 밀매를 공모해왔습니다. 영국, 프랑스 등 여러 나라들은 공조해 해당 메신저 서버를 해킹, 범인들의 신상을 알아내려 애를 썼는데요. 하지만 메신저 서버를 해킹했음에도 불구 폐쇄적인 메신저다 보니 사용자들이 실명을 쓰지 않아 범인들의 윤곽을 파악하는 것조차 어려웠다고 하죠.
아니, 일부러 그런 메신저를 골라 쓴 거죠.
그렇죠. 안 잡히려고.
그냥 나쁜 짓 하려고 머리란 머리는 다 썼습니다. <laughs> 정말. 이놈들 빨리 잡혀야 됩니다.
그러던 와중 경찰들은 폐쇄형 메신저에서 용의자들의 대화 내용을 입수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대화 내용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포착, 마약 밀매 일당들을 모조리 체포하게 됩니다.
아, 메신저에서는 실명도 안 썼는데 신원 파악 자체도 어려웠을 테고 무슨 내용이 있었길래 잡을 수 있었어요?
음. 이들을 체포할 수 있었던 결정적 증거는 바로 한 장의 사진.
아, 이걸로 어떻게 잡지?
잠깐만, 이런 강아지가 근데 전 세계에 얼마나 많아요?
뒤에 소쿠리는 뭐 우리 집에도 있고요. 저 소파 의자는 굉장히 평범한 소파 의자거든요.
어, 저, 어, 흔한 거죠. 뭐 이케땡 이런 데가 많아요. 어, 난 전혀 모르겠는데.
아, 지금 소파 위에 은색 뭔가가 깔려 있는데 저걸로 뭐 찾을 수 없고요. 없어요. 찾을 수 없어요.
왕방울만한 눈에 왠지 모를 억울한 표정의 반려견 사진. 용의주도하게 자신들의 신상 정보를 꼭꼭 숨겨오던 마약 밀매 일당들이 간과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반려견의 목걸이. 반려견 목에 걸려있는 저 목걸이에 마약 밀매 일당 중 한 명인 브라운의 동거인 연락처가 떡하니 적혀 있었던 것. 맞아. 저도 애들 어렸을 때 잃어버릴까봐 미아 방지 목걸이에 제 이름하고 제 핸드폰 번호 적어놨었거든요.
아, 예. 아, 생각도 못했네요.
아. 이를 바탕으로 경찰은 범인들의 신상 정보를 파악할 수 있었고 마약 밀매 일당을 모두 체포하는 데 성공. 이들은 도합 백사십 년에 달하는 중형에 처해졌다고 하죠.
야, 저 목걸이를 어떻게 살펴볼 수 있을까?
음,
경찰의 집요한 수사로 마약 밀매범들이 모두 소탕됐습니다. 저 아이에게 훈장을 줘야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저 정말 아우, 예.
액세서리를 열심히 하고 다닌 공로를 인정해야죠. 대규모 마약 밀매 일당을 잡을 수 있었던 smoking gun. 바로 마약 조직원이 키우던 반려견 목걸이에 적힌 전화번호였던 이야기가 결정적 증거를 잡아라. 범죄를 해결한 smoking gun 구 위.